엥? <laughs> 제국이는 나, 나 저격하려고 해도 저격을 못하잖아.
아, 영어도 있네, 진짜. 아, 좋겠네. 아, 영어도 있어, 어떡해.
오케이, 갈게. 갈게! 가다! 가다, 삐야!
이 여기 한 명 들어왔는데, 어디 갔지? 뛰었다. 아, 죽어드려.
영어로. 님, 님, 빨리! 저.
아. 뭐야! 빨.
<laughs> 제발. 형. 진짜. 로봇 좀. 아. 키트 좀. <laughs> 키트가 없어. 아, 나 키트가 없어, 키트. 어.
아, 아, 아.
<coughs> 아, 목 아파. 키트다. 이거 먹어주고. 통수? 통수? 아야, 어차피 내가 샥 먹어도 쟤는 못 이긴다. 레벨 차이가, 레벨 차이가 너무 나요.
이지 갑니다. 이, 이, 각. 낙탕, 낙탕! 아.
어? 산소다. 아, 산수, 산수. 한순간 성소라고 읽을 뻔했어. 어? 어?
안녕, 가세요.
<laughs> 와, 갑자기 와서 지랄 떠네? 방어막 새끼 아니냐?
저는 이만 워커 돌리러.
아, 왜요?
예? 아, 예.
어.
아, 아.
상대가 없어. 오이씨, 놀래, 씨. <laughs> 봐봐요, 어쨌든, 어, 느금, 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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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<laughs> 아, 잠깐만, 뭐가.
아, 레소리님 고지네. 고지. 나보다 낮아. 집중공목.
이 새끼가 뒤질라고, 이씨.
집중공목, 집중공목.
이 새끼가 뒤질라고.
응, 집중공목.
고.
집중공목. 오!
나이스!
개 좋아요.
매드컵 감사요.
죽여버려, 죽여버려, 팀 죽여버려. 집중공목 개 좋아.
아유, 집중 공목 쉽네.
나 한번 해보면 다시
자, 이거를 미끼로 터트리. 자,
죽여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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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라.
저기 한 명, 두, 두 명, 이 대 일 대 일 대 이인가? 대국이는 내가 집중 공목으로 뒤, 뒤겠고, 하,
이 대 일 대 일 대 일은 뭐예요?
이 대 일 대 한 명 죽었고,
이 삼 대 동거다, 동거, 동거, 동거.
동번 없고. 그러면, 아, 맞네. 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네, 이제.
어. 자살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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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해.
싫어, 싫어.
이 맛에 강제 얼음.
올.
아, 야매세.
핑크 잘해. 누구 남았지? 제국이 죽었고. 영호하고 종이바이?
어, 야. 음, 아니야. 어, 일, 일 대일이다, 일 대일. 일 대일, 일 대일. 누구가 핑크요. 자, 이게, 이게, 진다 그러면 집락, 집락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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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음.
그냥 가서 그냥 죽이셈.
아, 진짜, 이씨.
자! 쌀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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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먹. 아, 핑크 왜 깠어요? 쌀먹 해야 돼. 쌀먹, 쌀먹, 쌀먹.
음, 안녕.
에이, 설마 저걸. 아, 시시해. 언제까지? 잠깐만. 스무스. 스무스. 스무스.
와, 나이스! 아,
스무스.
아, 아, <laughs> 죄송. 나이스!